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여기 있는 제품들 중에 하나가 주인공입니다. 먼저 제품 소개해 주시러 오신 리철성 감독님, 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꿈꾸는 섬 공작소 이철성 실장입니다. 사진이랑 영상 쪽 일, 중계 일 하고 있고요. 용박사닷컴 채널엔 종종 나오면서 네.
아, 네. 자주 출연하시고, 네.
<laughs> 네.
우리 지난번에 찍은 오디가 갑자기 상승하고 있어요.
네. 아, 진짜?
<laughs> 1300회 됐어요, 지금.
진짜로? 오, 누군가가, <laughs> 저희 말고 누군가가 또 어디 얘기를 했나 보죠?
<laughs> 그러니까요.
어딘가에서. 예, 예, 예.
네. 저희는 어차피 이게 아웃사이더 채널이기 때문에, 그렇죠.
<laughs> 그때 찍었던 어디 여기 있죠, 여기. 네.
저희 채널에서 얘기한다고 해서 뭐가 이렇게 여론이 되진 않는데, 아무튼 오늘은 여기 있는 제품들 중에 어떤 제품 소개해 주시는 겁니까?
네. 제가 어차피 저희 요거 유료 딱지 붙죠? 요쪽 처음에 붙죠?
이쪽에?
네, 이쪽에 붙죠?
이쪽에.
네, 네.
제 채널에 유료 딱지가 붙는데, 우리 협찬이 아니에요?
<laughs> 네. <laughs> 네네.
<laughs> 아무튼, 네.
세기 PNC에서 세기몰이라고 운영을 하잖아요. 맨프로토나 뭐 이런 여러 장비들 다 하고, 요즘은 또 이따 얘기할 기회가 있겠지만 GR로 되게 핫한 거긴데, 거기에서 얼마 전에 이 맨프로토에서 나온 무브 퀵 릴리즈 시스템이라고, 카메라 한 대를 여러 삼각대에 옮겨서 쓸 때 여러 플레이트 바꾸지 않고 빠르게 옮길 수 있는 이런 플레이트와 연결 부위 같이 있는 제품인데, 이 제품 체험단을 모집한다고 해가지고 제가 신청을 했는데 또 운이 좋게 돼가지고 물건을 받아서, 네.
그렇죠. 네. 아. 그럼 체험단에 당첨되신 제품, 얘 이름이 뭔가요?
네. 맨프로토 무브 퀵 릴리즈 시스템.
맨프로토 무브 퀵 릴리즈 시스템.
네네.
줄이면 뭐라고 해야 됩니까? 이거? <laughs> 네.
이거.
이제 이 이후로는 이거라고 칭하겠습니다, 저희가.
<laughs> 네.
네. 오늘 이거에 대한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실 체험단이니까 뭐 사용기간이 그렇게 길거나 저희가 현장에 모든 걸 적용해 볼 수 있는 상황적 변수가 가짓수가 많지는 않아요.
네네.
근데 일단은 그래도 언박싱도 해보시고,
네. 그래서 저희가 사실은 지금 try 두 개 이렇게 놓은 게 가장 기본적으로 이거가 활용될 수 있는 상황을 재현해 놓은 거죠, 어떻게 보면.
이거. 그렇죠.
네. 주로 제가 요즘 많이 하는 촬영은 아시겠지만 인테리어 쪽 촬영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제가 촬영하는 상황은 반대인 경우죠. 카메라가 두 대고 try가 하나고.
그렇죠.
그래서 늘 try 하나를 세워놓고 찍다가 카메라 렌즈 화각을 바꾸거나 카메라를 바꿀 때 카메라를 이제 옮겨야 되는데, 그때 요 시스템을 쓸 수도 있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게 이게 실제로 제가 오늘도 촬영하고 온 tripod인데 맨프로토 190, 아, 05 tripod인데, 네네, 조금 무겁고 그래서 예, 근데 잘 쓰고 있는데, 저는 그래서 체험단 신청을 할 때도 삼각대 하나에 여러 카메라를 빠르게 바꿨을 때 유용한 아이템 같아서 신청을 했던 건데, 대부분 찾아보면, 그리고 제가 이제 물건을 받아보니까 이게 상당히 견고해서 스펙상으로는 20kg까지 이 위에 20kg까지 올라간다고 하니까 사실 저한테는 조금 오버스펙인 거죠.
아, 05. 네. 네. 오. 오.
제 환경에선. 지금 아마 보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이 제품이 요 밑에 헤드 밑에 하나가 체결이 되어 있고요.
여기 있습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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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네네.
네.
요거죠, 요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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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네, 여기까지가 헤드고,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헤드를 얹을 수 있는 부분에 얹은 거죠.
그렇죠.
제가 처음에 가볍게 생각했던 건 헤드 위에 요 플레이트를 얹는 시스템이었는데 그게 조금 달라졌는데, 아무튼 그래서 사용기도 사실은 사진 위주로 제 위주로도 한번 써볼까 했는데, 그렇게보다는 실제로 영상 촬영에서 그 홈페이지나 이런 데 제품 소개도 보면 실제로는 영상 촬영용으로, 그렇죠, 그렇게 빠져서 헤드가 빠집니다.
그렇죠.
대부분의 경우 잘 모르실 때는
보시면 헤드가 통째로 빠집니다. 이렇게. 여기거든요. 여기.
네네, 잘 모르실 때는 그냥 카메라에 달아서 헤드 위에 카메라를, 지금 이제 감독님 앞쪽에 있으니까 감독님이 실제 촬영 현장이라 생각하고, 자, 트라이에, 영상용 try 헤드에 얹어서 영상을 찍다가, 네, 그렇죠.
네. 네. 여기서 찍다가 이렇게 찍다가, 네.
찍다가 우리 이제 다음 샷은 슬라이드로 찍어야 되는데 카메라를 옮겨야 되는데 할 때, 예를 들어서 그냥 일반적이면 이걸 뜯어서 플레이트를 뜯어서, 그렇죠.
네. 그렇죠. 플레이트 뜯어서 이걸 가지고 가서, 그렇죠.
아니면 뭐 헤드를 여기에 얹거나 뭐 이런 식인 건데, 이 시스템은 보면 권장 사용 방법이 헤드째로 옮기는 거니까 이렇게 찍다가 그냥 여기를 틀어서 뽑고 이렇게 얹어서 살짝 조여준 다음에 그 다음에 그냥 이렇게 이제 사용을 하게 되는 거죠.
풀어서, 그렇죠. 이게 사실 비용적인 측면하고도 되게 관련이 많은 것 같아요. 헤드 값이 비싸거든요.
그럼요.
그러니까 quick shoe만, quick 우리 플레이트만 바꿔가면서 끼려면 헤드를 양쪽에 달아놔야 되는데, 헤드가 뭐 저희가 쓰는 거 요거는 지금 굉장히 저렴한 헤드입니다만, 보통 일반적으로 쓰는 헤드가 저희가 한 5, 60만 원 그 정도 하고 하니까 그거 헤드 두 개만 달아놔도 벌써 100만 원 돈이거든요.
그럼요.
100만 원이 훌쩍 넘어가는 비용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헤드채로 옮겨 쓰는 거는 상당히 메리트가 있긴 하네요. 비용적으로.
네네, 네. 그러니까 그리고 사실은 살짝 걱정하고 제가 신청할 때도 그렇고 사진용으로 쓰겠다라고 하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플레이트 부위에 그냥 이걸 얹으려고 했었던 건데, 사양을 보면 이 위에 이 로드가 20kg까지가 되니까 20 그 스펙을 다 믿는다면 사실은 유압 헤드 큰 것도 뭐 큰 무리 없이 카메라가 얹을 수가 있겠죠.
그렇죠. 유압 헤드에 시네 장비 올라가도 버텨준다.
그렇죠. 근데 시네 장비는 조금
시네 장비는 뭐
네네.
이거를 쓸 일은 사실 없었겠죠. 우리가 뭐 하는 1인 프로덕션이나 아니면 뭐 카메라 한 3, 4대 정도 들어가는 소규모 촬영일 때, 네, 이거를 꽂고,
그렇죠. 빼서 살짝 조여주는 게,
네, 나사 잠그는 방향으로 돌려줘야 완전히 락킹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헤드에서 풀거나 패닝도 풀고 돌려주면 되는데, 이게 아까 제가 쓰면서 락킹이 덜 된 상태에서 꽂기만 했거든요. 그랬더니 그냥 꼭 이렇게 나사 빠진 것 같이
그렇죠. 밑이 그냥 헛돌죠. 네.
굉장히 헛도는 느낌이고 굉장히 불안합니다.
네, 불안하죠.
카메라 떨어질까봐.
불안하죠.
요거를 잠가주면, 예, 딱, 그쵸. 요 정도 사실 편의성이면 충분히 고려해볼만 할 것 같은데, 이거 혹시 판매가가 얼마예요?
네네. 저희가 촬영하기 전에 바로 찾아봤는데 할인이 좀 들어가서 12만 얼마였던 것 같아요.
예.
12만 4천 원?
두 개.
아니죠. 요거 하나.
한 개.
네, 네.
아, 의미가 없죠.
근데 하나만 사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네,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하나는 살 이유가 없습니다, 여러분.
네, 네네네. 최소 두 개죠.
두 개를 해놔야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쓸 수 있고, 만약에 나는 기본적으로 뭐 슬라이더도 있고 tri도 있지만 여기에 짐벌까지 있어 하는 분들은 세 개 사야 돼요.
네. 그렇죠. 짐벌까지. 그러면 세 개를 해야 되죠.
그러면은 요 퀵 릴리즈 값으로만 한 30여만 원 정도.
40에서 50이 될 수도 있고.
예. 아, 그렇죠.
그렇게 되면은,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하나로 써도 돼요. 뭐냐면.
방금 저희 그 앞에 촬영하고 계신 나이트피버 PD님이 말씀해 주셨는데, 하나로도 의미가 있다.
오.
하나로도 의미가 있다. 어떤 거냐면 사실은 예를 들어서 현장이 try 없이 요걸로만 찍는 현장인데 요렇게 찍다가 급하게 handheld로 찍어야 될 경우에, 예, 그러면 뽑아서 이렇게 handheld로 쓰고 뭐 하면 된다라는데, 근데
아. 아. 너무 좀 갖다 붙인 거 아니에요? <laughs>
<laughs> 아니 그건 아니고, 만약에 제 생각에는 handheld 그렇게 쓰는 경우라면 여기에 체결이 아니라 요 플레이트에 체결을 해서 뽑는 건데, 근데 사실 대부분 플레이트 체결되어 있는 상태, 만약에 이 상태에서 내가 슬라이드 handheld다 그러면 요렇게 뽑아서 쓰시잖아요, 대부분.
네. 뭐 그래도 괜찮죠. Handheld다. 그걸 뽑죠. 예.
근데 이제 요게 조금 더 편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지금도 이게 dovetail이지만 어떻게 보면 작은 거잖아요. 좀 진짜 중량이 있거나 이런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dovetail도 크고 무겁고 이 체결하는 것도 번거롭고 하면 의미가 있을 수는 있죠.
그죠.
근데 가격이나 이런 걸 생각할 때는 <laughs> 그때는 저희 어시가 이제 저기죠.
그 정도 카메라를 handheld 할 일이 없을 것 같고, 예.
어시가 야 카메라 좀 뭐 이러면 네 하는 뭐 그런 상황이 되거나 그러겠죠.
보통 한 두세 명이 달라붙어야 되는 그런 현장에선 잘 모르겠고.
네네네. 그러니까 사실은 쓰면서도 느끼고 저희 계속 얘기하고 촬영 전에도 얘기하고 하면서 느꼈던 게, 이게 진짜 큰 프로덕션이나 이런 건 아니고 정말 개인 촬영자들, 개인 프로덕션이나 경우에
그렇죠.
특히 웨딩 현장에서 되게 유용할 것 같아요.
웨딩에서는 정말 유용하죠.
뺐다 꼈다 빨리빨리 해야 되니까.
그렇죠. 빨리빨리 해야 되니까. 아마 제가 알고 저희 PD님도 그렇게 사용을 전에 웨딩 촬영할 때 슬라이더에 하나 박아놓고 monopod나 이런데 하다가 급하게 딸깍 끼우고, 급한 현장에서는, 혼자 급한 현장에서는 이거 플레이트 이거 풀고 이것도 진짜 공사죠.
그죠. 네. 맞아요. 아우, 공사죠, 공사.
시간 걸리고 이러니까 그냥 지금은 어쨌든 헤드에 있지만 예를 들어서 플레이트에 있다 그러면 그냥 이거 뽑아서 꽂아서 찍고 들고 찍고 한 다음에 또 해서 조인 다음에 촬영하고 이렇게 되는 거죠. 니트로텍? 나이트로텍인가 그 질소 헤드죠? 질소 헤드 그거 150만 원인가 주고 사서 쓰고 있는데, 세기몰에서 샀습니다. 그것도 그거 쓰고 있는데, 사진용 삼각대나 장비들도 다 대부분 이제 맨프로토를 쓰고 있고, 그리고 영상용 삼각대도 맨프로토 삼각대 좀 고가의 걸 쓰고 있고 해서 브랜드나 이런 거 특히 사진 하시는 분들은 맨프로토라고 하면 저희가 너무 너무 맨프로토 맨프로토 막 저기 하는 것 같네요.
방금 말씀드렸지만 카메라 체결하고 나서 꼭 락을 확인하셔야 됩니다.
걸어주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그러니까 이런 거죠. 이렇게 해서 딸깍 했으면 된 거 아니야 하면 이게 그냥 놀게 됩니다.
그냥 놀아요.
그리고 더 위험할 수도 있고 해서 많이 돌리는 것도 아니에요. 살짝만 돌려주면 그냥 잡히죠. 단단하게. 예.
느낌상 왠지 카메라가 앞으로 추락할 수도 있을 것 같은 굉장히 불안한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요거는 꼭 락을 걸어주시는 거를 권장드리면서 뭐 추가적으로 더 하신 말씀?
조금 무게가 있는 카메라로 tri가 여러 대, 짐벌, tri, 뭐 슬라이드 이렇게 해서 주로 이제 영상이나 해서 헤드까지 올리시는 환경, 요 환경에 정말 최적화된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빈번하게 스탠드 우리 tri를 왔다 갔다 해야 될 때 그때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빈번하게 옮겨가면서 써야 될 경우에. 네네.
네. 이렇게 뭐 간단하게 이거 정확한 이름 한번 다시 알려드릴까요? 맨프로토
맨프로토 무브 퀵 릴리즈 시스템입니다.
퀵 릴리즈 시스템, 퀵 릴리즈 시스템. 네, 발음도 잘 안 되네요. 네, 이 제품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알아봤고요. 이 제품은 우리 최성 감독님께서 세기에서
세기 PNC에서 체험단에 뽑아주셔서, 네.
그래서 요 유료 광고 딱지가 붙어 있지만 제품은 반납입니다.
네, 반납입니다.
네, 저희 뭐 써보고 이렇게 꿀꺽하고 이런 거 없고요. 그냥 아까 오늘 촬영하고 일 끝나고 바로 오셔가지고 그냥 심심풀이로 한번 찍어보자 해서 저희 그냥 간단하게 찍어서 올리는 겁니다.
아니, 감독님, 이거 심심풀이라니요.
아, 심심풀이 아닌가요? 아, 네.
<laughs>
아무튼 뭐 간단하게 이렇게 한번 찍어봤고요. 실제 써보실 의향이 있으세요? 써보니까?
아니, 실제 아무리 그냥 뭐 좋은 장비 뭐 체험단이다 이래도 저랑 상관이 없으면 아예 신청 자체를 안 하거든요.
그렇죠.
그건 억지로 하는 리뷰가 되잖아요. 근데 저는 실제로 계속 몇 차례 말씀드렸지만 현장에서 오늘도 마찬가지로 카메라 최소 2대, 기본적으로 최소 2대를 가지고 try 하나에 바꿔가면서 찍기 때문에 약간의 번거로움이 있을 수 있겠지만 처음 한 번만 플레이트에다가 이 제품을 체결해 놓고 바꿔가면서 쓸 의향은 있죠.
그렇죠. 결합해 놓으면. 전 진짜 이 조합은 아주 좋은 것 같아요.
네, try랑 슬라이더.
try와 슬라이더.
여기에 이제 뭐 짐벌까지도 하게 되면, 그러면 다만 이제 비용적인 측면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 가지고는 안 되고, 그 경우에는 내가 원하는 장비만큼 개수가 늘어나야 되죠.
그렇죠. 근데 한 가지 참 그런 게 짐벌까지 같이 쓰려면 또 복잡한 변수가 생길 수도 있다는 게 뭐냐면 요즘 짐벌들이 요 dovetail 표준 규격 플레이트를 다 지원합니다. 그래서 물려 있는 거에서 그냥 카메라만 뽑아가지고 바로 들면, 왜냐면은 이게 또 헤드체로 올라가는 짐벌이 아시잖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굉장히 크고 무거운 중무장대한 것들이기 때문에 짐벌까지 고려하는 거는 사실 좀 비효율적인 것 같고, 딱 요 세팅 아니면 여기에다가 뭐 mini jib이나 이런 거 운영하시는 분들은 그 세팅 하나 정도 딱 고민하시면 한 두세 개 정도 가지고 운영하면은 진짜 효율적으로 착착 왔다 갔다 하면서.
그렇죠. 그래서 보면 그 세기몰에 있는 이 활용 영상, 어떻게 보면 공식인 거죠. 세기몰에 올라와 있는 거니까 그 제작한 영상을 보면 그 짐벌에 짐벌 자체 헤드에 얹는 게 아니고 짐벌 손잡이 부분이나 이런 데에 이 시스템을 써서 무게가 로드가 되니까 20kg까지 되니까 그래서 그걸 늘리거나 이렇게 활용을 하더라고요.
그렇죠. 아하.
그때는 정말 괜찮겠더라고요.
오, 그러네요.
네, 예전에 저희 그 쭉 늘어나는 모자에서 나오는 그 예, 무슨 봉, 여의봉, 어쨌든 모자 여의봉 그런 거에 체결할 때 좋은 거죠.
무슨 봉 있죠? <laughs> 그죠, 그죠.
막 돌리고 이게 아니라 이거 해놓으면
봉이 하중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기울이면 뚝.
봉은 이렇게 숙죠.
<laughs> 그죠?
<laughs> 앞으로 나가면서.
이거 이렇게 꼬다리에 얹어서 뻗을 정도 되려면 우리 지미집용 암 정도 돼야 버틸 것 같은데.
네, 모자, 아무튼 모자 뭐 그런 식으로 보면 활용하기 좋죠.
네, 아무튼 오늘 이렇게 재밌는 제품 들고 찾아와 주신 이철성 감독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면서 저희 오늘 제품 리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저희 저뿐만이 아니라 사실은 저희 뭐 용 박사님이나 앞에 계신 PD님이나 이런 거 제품 이것저것 써보는 것도 좋아하고 이래서 뭐 기회 되면 이런 것들 이런저런 재밌는 것들 찍어보면 참 재밌을 것 같습니다.
놀러 오세요. 저희 이제 영상 끄트머리에 신청하시는 방법 메일 주소 알려드릴 테니까 그쪽으로 한번 오시면 여기서 그냥 쓰시면 됩니다. 네.
제품을 택배로 보내주셔도 됩니다.
아, 파손은 책임지지 않습니다.
<laughs> 그렇죠. <laughs> 제품을 택배로 보내주셔도 됩니다.
<laughs> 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